대한민국의 한복판, 그림처럼 아름다운 마을 용두리의 고풍스러운 거리에는 자석처럼 시선을 끄는 숨겨진 보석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소박하지만 분주한 활동의 중심지인 지역 슈퍼마켓입니다. 하지만 이 특별한 날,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것은 상품이나 분주한 쇼핑객이 아니었습니다. 매장 앞에 우아하게 자리 잡은 모습으로 매력과 우아함의 정수를 담아냈습니다. 그곳, 평범한 일상의 배경 속에 우아함과 매력의 전형인 김수현이 서 있었습니다. 매혹적인 퍼포먼스로 눈물의 여왕이라는 애칭으로 알려진 그는 단순한 필멸의 존재를 뛰어넘는 빛나는 아우라를 발산했습니다. 심플한 옷차림에도 불구하고 그의 눈부신 미소는 주변을 환하게 밝히며 보는 이들의 시선을 한껏 사로잡았다. 미묘한 움직임 하나하나로 그는 평온함과 침착함의 초상화를 그렸고 나방처럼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을 쉽게 불꽃으로 끌어당겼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평범한 것이 비범함으로 변하는 듯했고 용두리 구석구석에 신비로움과 경이로움이 스며들었다. 카메라가 번쩍이고 감탄의 속삭임이 대기를 가득 채웠지만 김수현은 동요의 혼돈 속에서도 고요함의 등불처럼 흔들리지 않았다. 시간이 멈춰버린 순간 스크린 너머까지 캔버스를 확장한 진정한 예술가의 세계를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그 찰나의 순간 용두리는 더 이상 지도 속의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무대가 되었고 그 자리에는 부동의 스타 김수현이 등장했다. 그리고 그가 거기 서서 지는 태양의 황금빛 빛을 받으며 서 있을 때 이 매혹적인 영역의 표면 아래에 또 다른 경이가 숨겨져 있는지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깊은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미소로 유쾌하게 스크린의 연인으로 불리는 김수현은 최근 드라마의 막을 내린 후에도 오랫동안 마음을 사로잡았다. 어떻게 누군가의 웃음이 그렇게 치유될 수 있나요? 팬들이 그를 숭배하며 군중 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애정의 속삭임이 가득 퍼지면서 김수현을 향한 사랑에는 끝이 없음이 여실히 드러났다. 드라마가 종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와 동료 배우들의 끈끈한 유대감은 여전하다. 한 열성팬은 드라마는 끝났지만 아직 현우, 혜인이와 작별 인사를 할 수 없다며 가족처럼 된 캐릭터들과 헤어지지 못한 채 중얼거렸다. 그리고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한 가지 감정은 변함이 없다. 김수현의 독보적인 재능으로 탄생한 캐릭터 백현우를 향한 팬들의 변함없는 시선이 그것이다. 한 팬은 아직도 백현우를 지켜보고 있다고 고백하며 카리스마 넘치는 배우가 쌓아온 추억을 놓지 못하고 있다.
허구와 현실이 흐려지는 세상에서 김수현은 화면을 초월해 자신의 길을 건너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의 등불이 됐다. 그리고 감탄의 메아리가 공중에 남아있는 동안 진정으로 끝이 없는 웃음을 지닌 한 남자의 지속적인 유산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김수현은 지난달 이십팔 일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백현우 역을 맡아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백현우를 연기한 그의 연기는 캐릭터의 깊이와 복잡함을 쉽게 담아내며 매혹적이었다. 김수현은 매 장면마다 흠잡을 데 없는 연기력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배역에 완벽하게 몰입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강렬한 감정의 순간부터 미묘한 뉘앙스까지 그는 백현우의 여정의 복잡함을 능숙하게 헤쳐나가며 팬과 평단 모두로부터 칭찬과 감탄을 얻었다. 눈물의 여왕의 막이 닫혀도 김수현이 연기한 백현우의 모습은 관객들의 뇌리에 각인돼 배우로서의 재능과 헌신을 입증했다. 눈물의 여왕은 대기업 퀸즈그룹의 화려한 세계를 배경으로 사랑, 역경, 구원의 감질나는 이야기를 펼쳐진다. 그 중심에는 백화점 제국의 상속녀이자 강인함과 강인함으로 눈물의 여왕으로 알려진 홍해인, 김지원, 이 있다. 그 옆에는 용두리 이장의 아들이자 슈퍼마켓 왕자로 불리는 백현우, 김수현분, 가 있다. 이제 삼 년차를 맞이한 그들의 회오리바람 로맨스는 아슬아슬한 벼랑 끝을 마주하고 붕괴의 위기에 처해 있다. 하지만 잿더미 속에서 솟아오르는 불사조처럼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역경을 이겨내고 기적적인 불꽃으로 다시 불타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권력과 명성이 최고로 군림하는 퀸즈그룹의 호화로운 영역 내에서 홍해인은 가족의 기대와 기업의 음모라는 위험한 바다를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전통과 위기가 지배하는 세계에서 자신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기 발견과 회복력의 여정입니다. 그녀의 반대편에는 혼란스러운 주변 환경 속에서도 안정감과 매력을 상징하는 백현우가 서 있다. 변함없는 지지와 변함없는 헌신으로 그는 홍해인을 불확실성의 폭풍 속에서 지탱하는 다이 된다. 화려함과 화려함을 배경으로 눈물의 여왕은 사랑과 야망의 복잡성을 파헤쳐 열정과 욕망의 섬세한 춤 속에 얽힌 두 영혼의 생생한 초상화를 그립니다. 그들의 길이 다시 한번 합쳐지면서 시청자들은 모든 시선, 모든 접촉이 구원과 갱신의 약속을 담고 있는 세계로 이끌립니다.
역경 속에서도 홍해인과 백현우의 사랑 이야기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시간과 역경을 초월하는 지속적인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희망의 등불로 등장한다. 드라마가 전개되면서 관객들은 넋을 잃고 사랑과 운명에 관한 이 매혹적인 이야기의 모든 우여곡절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눈물의 여왕이 자체 시청률을 달성하며 티비엔 드라마 역사에 이름을 새겼다. 눈물의 여왕 최종회가 팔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사랑의 불시착조차 뛰어넘는 역대급 상승세를 이어갔다. 수도권 한복판에서 생활용품이 대집합을 이루며 평균 시청률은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최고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다. 전국 기준으로 이 드라마는 평균 시청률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최고 이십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러한 주목할 만한 인물들은 눈물의 여왕을 한국 티비 드라마의 새로운 지배자로 확고히 했습니다. 눈물의 여왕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룬 것은 매력적인 스토리라인, 뛰어난 출연진 연기, 흠잡을 데 없는 제작 품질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캐릭터들이 엮은 사랑, 야망, 배신의 복잡한 그물에 빠져들었고 각 에피소드는 더 많은 것을 갈망하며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퀸스그룹의 화려한 홀부터 고즈넉한 용두리의 거리까지 드라마는 관객들을 흥미와 감동이 넘치는 세계로 안내했다. 흥미진진한 내러티브가 전개되면서 시청자들은 홍해인과 백현우의 운명에 감정적으로 몰입하게 되었고 모든 역경을 이겨낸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하게 됐다. 눈물의 여왕의 성공은 출연진과 제작진의 재능과 헌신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한국 드라마의 지속적인 매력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눈물의 여왕은 기록적인 시청률을 기록하며 티비계에 지울 수 없는 족적을 남겼고 향후 제작물이 열망할 수 있는 우수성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팬들이 다음 획기적인 드라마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눈물의 여왕의 유산은 앞으로도 계속 밝게 빛날 것이라는 점이다.